아빠가 하윤이를 산타로 만들어 버리겠다.
안 돼, 내가 아빠도 산타 할아버지 받아야겠다. 산타 할아버지 받았다.
뭐했다고 그러면 나 선물 못 받아. 그러면 산타 할아버지 머리를 난 못 받은데.
엄마, 나 입에 넣어줘.
나도 입에 넣어줘.
깜짝이야.
<laughs> 산타다, 산타. 산타가 짜장면을 먹은다.
웃겼어? 하인이 웃겨?
하인아 다시 말해봐.
아니야.
다시 말해봐.
아, 절대 안 져. 아빠가 얘기하는 거.
<laughs> 아빠 다시 말해봐.
산타 마을로 데려갈 이하윤인가?
안 돼, 저도 먹어야겠다.
<laughs> 산타도 못 이기겠어. 산타 마을 데려갈 때 하윤이가 꼬집어서 기절할 때 빨리 숨 먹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아니지. 건우를 데리고 가는 거지, 같이.
어?
건우를 데리고 가는 거야. 잠자는 건우를 손을 잡으면서 산타 할아버지 우리 오빠도 같이 가요 하면서 이제 같이 데리고 가는 거지.
어? 아니야.
근데도 거기 가 있는 거지.
그럼 내가 엄마 손잡고 엄마도 같이 가야 돼.
어른은 거기 못 들어가. 어른들은 딱 가도 앞에서 문이 닫혀.
내가 손잡으면 여기 딱 잡혔을 때 딱
거기 문지기가 있어.
하는 거 아니야?
어?
산타 문지기인가 당신이?
어쩌고 저쩌고 해봐, 하연아. <laughs> 괴물인가? 괴물이.
이제 화났어 지금.
<laughs> 괴물이다.
여기가 안 돼.
난 다 먹었다.
탕수육 먹어.
응.
탕수육 그러면 건우야. 포크 찍어.